자, 삼 번. 다음과 같은 함수의 초기값. 초기값 문제가 자주 나온다고 그랬죠. 예. 어렵지 않습니다. 예, 초기값. 초기값은 뭡니까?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에스가 무한대로 가는 것이 바로 예, 초기값이죠. 최종값도 자주 나와요. 최종값. 자, limit 에프티가 에프티에서 t가 무한대로 갈 때 s가 영으로 간다. 여기서는 s가 무한대로 가고 초기값에서는 s가 무한대로, 최종값에서는 s가 영으로 간다. 자, 초기값 정리와 최종값 정리를 예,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s를 곱하면 되죠. S. 예, 초기값 정리는 t가 영으로 가는 거고 최종값 정리는 t가 무한대로 가는 거니까 결국은 뭐 여기다 에스에프에스, 에스에프에스 형태에서 s만 곱하면 되는 거예요. 에프에스가 주어졌기 때문에 s를 곱하면 분자 분모의 차수가 같아지겠죠. 자, 그러니까 분자 분모의 차수가 같아질 때 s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지금 자, 요거를 이제 그 다음 단계가 지금 생략이 되어 있는데, 에, 지금 요거를 한번 풀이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s가 있으니까 약분이 되니까 이제 바로 써볼게요. s의 제곱 더하기 사 에스 더하기 사분의 삼 에스의 제곱 더하기 이 에스 형태가 되겠죠. 그러면 이 상태에서 만약에 아, 지금 이제 초기값 정리가 아니라 뭐 최종값 정리 문제다. 그럼 s에다가 영을 넣으면 되는데 s에다 영을 넣으면 영이 되겠죠. 예. s에다 무한대를 넣으면 어떻게 계산하느냐. s의 제곱 형태도 있고 뭐 여기 s 형태도 여기는 또 없고, 그죠? 예, 어떻게 해야 돼요? 자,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요? s의 제곱으로 나누죠. s의 제곱으로 나눠요. 그러면 분자 분모를 s의 제곱으로 나누면은 그럼 어떻게 돼요? 그러면 자, 일 더하기 s분의 사가 되겠고요. 더하기 s의 제곱분의 사가 되겠고요. 삼이 되겠고요. 더하기 s분의 이의 형태가 된다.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. 자, 그랬을 때 이때 이제 s를 무한대로 보내면 이게 무한대면 다 영이죠. 이게 다 영이에요. 영. s제곱이나 s나 다 영입니다. 다 영이니까 결국은 이 값은 삼이 되더라. 그런 얘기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초기값을 정리해서 어, limit s 곱하기 에프에스의 값이 이제 삼이 되는 어, 원리를 설명을 드린 겁니다. s제곱 형태로 나누면 된다.